창세기 이십오 장 전체 듣기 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성경 말씀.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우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라. 이들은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을 보내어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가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는데 이 굴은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이라 마므레 앞에 있더라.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사람들에게서 산 밭이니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에 장사되었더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 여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고 그 이름대로 그들의 족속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니 이스마엘의 맏아들은 느바욧, 그 다음은 게달, 아드브엘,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락과 진영대로 된 이름이며 이스마엘의 아들들은 열둘이라. 이것이 그들의 족보요 이름이더라. 이스마엘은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애굽으로 가는 길에 술에 이르기까지 거주하였으며 자기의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십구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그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그는 밧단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라반의 누이인 리브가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 같으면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의 해산 기한이 찼을 때에 보니 태 속에 쌍둥이가 있었더라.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그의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은 육십 세이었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 그 붉은 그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하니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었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